안녕하세요. 민준이네TV 민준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SK텔레콤 부가서비스 스마트 콜픽에 대해 모두 알아보겠습니다. 스마트 콜픽 가격은 2,900원입니다. 스마트 콜픽은 13가지 인기 있는 통화 서비스 중에 원하는 서비스 5가지를 선택해서 최대 69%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SK텔레콤 대표 부가서비스입니다. 타 부가서비스와 중복 불가 상품이므로 만약 가입되어 있다면 해지 후 스마트콜픽 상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구성 상품은 변경 시기, 횟수에 제약이 없으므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13가지 인기 있는 통화 서비스와 가격을 알아봅시다. 첫 번째, 골키퍼 550원, 두 번째, V컬러링 라이트 1650원, 세 번째, 컬러링 990원, 네 번째, 통화 가능 통보 플러스 770원, 다섯 번째, 안심문자 990원, 여섯 번째, 개별 통화 수신 거부 2,200원, 일곱 번째, 착신 전환 일반 1,650원, 여덟 번째, 안심콜 2,200원, 아홉 번째, 메모링 990원, 열 번째, 메모링 프리미엄 1,650원, 열 번째, 자동 연결 990원, 친구 찾기 앱 정액제 1,650원, TARS 1,650원입니다. 이중 원하는 통화 서비스를 5가지 선택하여 설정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